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죠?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만 공지 말씀을 드리면 이번 주에 또 중요한 오전 일정들이 있어서 내일과 금요일에는 시황을 좀 스킵을 할 수도 있는데 일단 금요일은 확정적인데 내일은 상황을 한번 보고 간단하게 공유를 드릴 수 있으면은 공유를 드리고 아니면은 좀 생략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주말 동안에 뭔가 새로운 소식이 되게 많이 전해지진 않았는데 전반적으로 어떤 시장의 큰 방향성에서 중요한 이슈들이 있어서 자, 오늘은 그 지점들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번 주 주요 일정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뭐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별 3개짜리만 좀 집계를 해보면 가장 중요한 거는 화요일 날 발표되는 이 소매 판매를 좀 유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인플레이션과 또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어떤 지표들이기 때문에 좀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건축 관련된 지표들, 그리고 제조 활동 지수, 이런 지표들을 이번 주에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이 지표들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연준의 중요한 인사들이 순차적으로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명 넘게 거의 뭐 연준 주요 인사 대부분이 이번 주에는 어떤 특정 연설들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금요일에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설에서 제롬 파월 의장이 또 어떤 방향성을 제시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에 이 투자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연준 당국자들의 발언과 더불어서 이번 주에 또 기업들의 3분기 실적 발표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중요한 기업들이 발표를 하게 되는데 그런 어떤 실적들이 또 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이 전쟁이 더 격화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미 국채 수익률이 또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켜봐야 되고, 여기에 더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 당국자들의 발언이 어떤 식으로 또 섞여 들어갈지에 대한 부분들도 유의 깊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식의 발언을 하지 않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을 아끼고 있지만 추가 긴축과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완화적인 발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시장의 어떤 변화들이 또 어떻게 이어질지가 주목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번 주에 실적을 발표하는 중요한 기업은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미국의 초대형 은행들, 거기에 더불어서 프록터앤갬블, 이 가치주의 대명사이죠. 그리고 넷플릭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금 테슬라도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의 어떤 금리 예측 전망들을 한번 보시면 다음 달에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은 여전히 90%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현 추세로서는 뭐 기정사실화가 되어 가고 있고요. 12월 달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금 70%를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계속해서 주말 동안에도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이다가 오늘 이제 자정을 넘어서고 나서 새벽부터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을 해서 지금 중요한 구간에 또 도달을 해 있습니다. 27K를 지금 넘겼고요. 현재 촬영 시장 기준으로는 27.1K에 머물고 있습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은 1.11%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더리움은 상대적으로 매우 적은 0.2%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그리고 그 외에도 BNB 코인이 조금 오르긴 했는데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0%대 혹은 1%대의 등락을 거듭을 하면서 지금 혼조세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또 크게 장대 양봉을 그렸고요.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 51%를 넘겼습니다. 공포 및 탐욕 지수는 두 계단 상승을 해서 47로 지금 중립으로 다시 전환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CVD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전반적으로 큰 폭의 변화는 없고 뚜렷하게 매수 매도벽이 형성된 구간들도 이 차트에서는 보이질 않습니다. 대신에 촘촘하게 아주 얕은 매수벽과 매도벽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우선 매수벽 같은 경우는 26K에서 가장 진하게 형성되어 있고 그 상단으로도 촘촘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도벽 같은 경우는 가격 바로 윗단 27.3K에서 4K 정도 부근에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다시 내려가는 모습들, 저항의 직면에서 하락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28K 그리고 그 상단으로도 촘촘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고래들의 움직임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금 갈색 고래 같은 경우는 이 구간부터 계속해서 시장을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나머지 고래들은 조금씩 매물을 던졌다가 부분 매입을 했다가 하는 모습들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두 번째로 큰 규모의 보라색 고래 같은 경우는 지금 매입과 매도를 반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구간, 가격이 반등하는 구간에서 이 매입을 하면서 지금 가격의 반등을 좀 이끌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기간 동안에 이 빨간색 고래도 소량 매입을 하면서 지금 가격 반등에 더 힘을 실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on-chain 지표들을 몇 가지 또 살펴보면서 지금 현재 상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on-chain 지표 같은 경우는 급속하게 뭔가 수치가 되게 변하지 않습니다. 차트처럼 그렇게 막 실시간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값들을 누적시켜주는 개념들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봤을 때는 아, 왜 이렇게 변동이 없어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의미들을 좀 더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유의미하고 아주 긍정적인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주 소개해드리는 지표인데요. 이 long-term holder, 장기 보유자들의 총 공급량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계속해서 이 구간부터 지금 치솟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rypto winter 구간은 물론이고 이 하락장부터 해서 계속해서 지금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지금 9월에는 역사상 최고치인 76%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무려 76%의 비트코인이 지금 장기로 잠겨서 움직이지 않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장기 보유자들의 의지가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굳건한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장기 보유 물량으로 계속해서 지금 주워 담아서 지금 움직이지 않는 비트코인이 많아진다라고 하는 의미는 그만큼 유동성이 떨어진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의 변동성의 원인은 장기 보유자들이 너무나 굳건하게 이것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새로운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이슈들이나 호재가 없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어떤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그래서 현물 ETF를 들 수 있다라고 늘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커먼체인에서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 on-chain 지표인데요. R HODL ratio라고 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 비트코인의 단기 보유자와 장기 보유자들의 어떤 손바뀜들과 흐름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는 지표인데요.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굉장히 늘어나는 이 구간들은 가격이 상승하는 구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승한다는 얘기는 단기 보유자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유입이 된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러다가 가격이 이제 하락을 하게 되는 시점에서는 이게 줄어들어서 장기 보유자들이 훨씬 더 많이 지금 이거를 보유하게 되고 단기 보유자들은 던지고 도망을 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새로운 어떤 신규 투자자들이 급속하게 줄어드는 포인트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 crypto winter 구간이 지나고 나서는 단기 보유자들이 늘어났는데 최근에는 오히려 더 추세가 좀 꺾이는 모습들을 이 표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비트코인 시장의 변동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옵션 시장을 봐도 동일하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참여자들이 단기간 내에 큰 가격 변동성을 지금 예측을 하지 않고 있어요. 계속해서 지금 하락 추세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1주, 한 달, 3개월, 6개월 이렇게 분류를 해봐도 모두가 다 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고 그나마 6개월은 조금 더 반등하는 추세들을 보이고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치들이 지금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낮은 구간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죠. 보시면 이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 경우는 거의 희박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내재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이 시장 참여자들이 미래 가격 움직임에 대해서 변동성이 크지 않다라고 모두가 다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단기적인 변동성들과 유동성이 없다 보니까 지금 short-term holder들의 어떤 비용 기준들, 그러니까 이 realized price와 MVRV를 지금 집계를 해보면 지금 보시면은 손실 구간들에 대부분 놓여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게 short-term holder들의 realized price를 봤을 때 지금 가격대가 이 realized price의 이동 평균선보다 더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이 중요한 저항 영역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는 200일 이동 평균선보다도 하단에 있고 200주 이동 평균선보다도 더 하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가격대, 그러니까 이 short-term holder들, 단기 보유자들의 realized price, 요 자주색 선이죠. 그리고 200일 이동평균선, 200주 이동평균선보다 하단에 있고 이 구간들을 뚫고 올라갔을 때 이제 어떤 추세적인 전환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short-term holder들이 지금 가장 많은 구간들이 지금 요 구간들에 지금 위치를 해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자체가 계속해서 여기서 지금 지지부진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대부분의 단기 홀더들은 지금 손실 구간에 놓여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럼에도 지금 계속해서 시장의 상황들이 밑에 뭔가 계속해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상황들, 그러니까 언젠가 정말 폭발적인 힘들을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중요한 시그널들은 이 long-term holder들이 보유하고 있는 게 아까 76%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계속해서 long-term holder들은 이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상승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반면에 거래소에 있는 이 물량들은 계속해서 지금 exchange balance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급격하게 지금 계속해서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얘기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급 자체가 거의 뭐 씨가 마를 정도로 지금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반감기를 맞게 되고, 그리고 ETF를 통해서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공급이 극도로 줄어든 상태에서 수요가 유입이 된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중요한 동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산티멘트의 자료를 보면은 이게 굉장히 지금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계속해서 이 시장에서 중요한 플레이어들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00개에서 1000개의 BTC를 보유하고 있는 이 고래 지갑 수가요, 16개 이상의 지갑이 신규로 지금 또 탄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새로운 어떤 지갑들이 대형 지갑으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게 손바뀜이 일어나서 이 비트코인은 순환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센티멘트는 더 작은 지갑들이 이제 100개에서 1000BTC 범위로 졸업을 하고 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재밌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렇게 순환을 해서 더 부자들이 많이 탄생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산티멘트의 자료를 또 하나 더 확인을 해보면요. 지금 비트코인이 이번에 이제 27K를 넘고 반등에 성공을 했죠. 오늘 새벽에. 자, 근데 이거는 오랫동안 정체 상태에 있던 대량의 오래된 코인들이 마침내 이동을 하면서 만들어낸 결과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7월 이후로 가장 많은 휴면 비트코인이 지갑을 변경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Age consumed 지표의 이런 급증들은요, 보시면 이렇게 툭 튀어오르면서 가격도 반등에 지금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표들은 가격 방향성이 반전을 나타내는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묵혀져 있던 것들이 새롭게 이제 이동을 하면서 활동성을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신호인 거거든요. 자, 이거는 웨일 얼럿 사이트에서도 좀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코인베이스로 지금 7,580만 달러에 해당되는 2,818개의 BTC가 지금 인출이 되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바이비트에서도 상당 물량들이 지금 지갑의 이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생각을 하면 지갑이 이동하는 거는 아마도 매도 물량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패턴이 좀 이상한 패턴들이 관찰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이번에 이제 코인베이스로 보낸 이 주소는요, 이번 주 초에도 이 핫 코인베이스 지갑에서 같은 양의 비트코인을 인출해서 4일 동안 보관하고 나서 다시 반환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 패턴은 거래소 내에서 어떤 운영 활동상에 뭔가 지갑의 어떤 rebalancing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rebalancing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은 다른 시장 참여자들에게도 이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고 이 판매를 할 수 있도록 뭔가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은 결국은 가격의 변동성들과 유동성을 유발하게 되는 요인들이고, 그리고 이런 이상한 움직임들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물밑에서 어떤 시장의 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 미리 감지하고 있는 플레이어들이 움직이는 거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그런 큰 변화 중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아마도 이제 어떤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 시점들이 좀 가까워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폭스 비즈니스 엘리노어 테렛이 연방 항소 절차 규칙에 따라서 지금 재심리 요청 기간인 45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법원이 7일 이내에 최종 결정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그레이스케일 팀이 SEC의 승인을 받아서 비트코인 신탁 GBTC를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환할 준비를 마쳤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거를 그레이스케일 팀에게서 직접 들었고 아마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길 많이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의 GBTC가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역사상 최고치로 지금 높아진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SEC가 항소를 포기했고 논리적으로 더 이상은 본인들이 반박할 수 없다라는 거를 확인을 한 거죠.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블랙락도 이 비트코인 공간에서 극적인 변화를 가지고 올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랙락이 현물 ETF를 통해서 이 생태계의 혁신을 일으킬 지금 준비가 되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블랙락의 CEO인 이 래리 핑크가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금융 환경을 개편할 것이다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됐을 때 즉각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금액은 어느 정도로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거의 13만 5천 달러 정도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가격과 비교하면은 4배에서 거의 5배에 달하는 금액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개인적인 생각에는 물론 승인이 되는 시점에서 크게 반등을 하겠지만 그보다는 계속해서 꾸준히 유입되는 돈들이 늘어나게 되는 그런 패턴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블록이 좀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좀 전해줬는데 제가 바로 뒤에서 드릴 얘기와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주장을 하고 있냐면은 이 비트코인이 세계 경제의 어떤 불확실성 속에서 헤지 수단으로서의 어떤 가치가 입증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계속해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올해 들어서 더 강해지고 있는 내러티브이고 많은 시장의 전문가들이 인정을 하고 있죠. 최근에는 폴 튜더 존스도 거의 비슷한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캐시우드의 어떤 가격 전망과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주말 컨텐츠에서 캐시우드가 이제 팟캐스트 인터뷰를 통해서 가격 전망을 유지를 했는데 2030년까지 최대는 20억까지, 최소는 3억 5천까지, 중간값으로 봤을 때 거의 9억 정도 상승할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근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자, 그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 지정학적인 자산으로서의 어떤 가치 상승이 가장 중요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크 인베스트는 보고서를 통해서요, bearish한 시나리오와 기본적인 그냥 평범하게 갔을 때의 시나리오, 그리고 bull 시나리오의 세 가지를 제시를 하면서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이런 시나리오를 책정을 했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bullish한 시나리오들을 봤을 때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게 요 디지털 골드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들을 몇 가지만 좀 살펴보면, 첫 번째 제시하고 있는 항목은 기업의 재무에서 반영되는 비중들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송금에 대한 이슈들이죠. 근데 이게 비트코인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국고가 있고요. 그리고 신흥시장 통화로서의 어떤 가치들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결제 네트워크에서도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무엇이냐? 바로 디지털 금이고 이것들을 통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헤지의 최적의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의 정체성은 더 상승할 것이고, 이것이 이런 수치까지 상승을 하게 됐을 때 결국은 이 bull case로서 2030년에는 20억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가격 전망들을 알아보면서 오늘 영상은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핀볼드에서 흥미로운 기사를 좀 공유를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에서 MACD의 골든 크로스가 역사상 딱 두 번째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유사한 게 2016년 바로 전보다 그전 불장이 오기 전 시점에서 발생을 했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해서 2만 달러까지 도달해서 그 당시로서 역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이 골든 랠리가 임박해 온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단기적인 가격 전망들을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은 지난 며칠 동안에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계속 거래가 되어 왔죠. 그래서 이 다음 방향에 대해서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너무 우유부단하게 서로 이제 티키타카를 반복을 하면서 어떤 방향성을 뚜렷하게 잡기가 어려웠는데요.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어쨌든 반등에 성공한 시점에서 어떻게 움직이는 가능성이 더 높을지에 대해서 좀 한번 이 차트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코인텔레그래프에서 가지고 온 관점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긴 통합이 이루어진 후에는 범위 확장이 이루어지고 이제 어떤 전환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데, 현재 매수세가 지금 20일 지수유동 평균선이 20.1K인데 여기에 완전히 딱 닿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28.1K까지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결국 또 bearish한 세력들은 여기서 저지를 하기 위해서 엄청난 방어를 펼치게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가격이 하락해서 지금 빨간색 50일 단순 이동 평균선 26.6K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 가격대가 25.9K, 즉 26K죠. 그리고 24.8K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 구간에서 지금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다시 하락세로 전환하느냐, 요 구간에 지금 1일봉으로는 지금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